그냥 저 다 들고 있어야 돼. 맹독 맹독 부셔매랑 부셔매랑 다 못 쓰는 카드야. 그냥 핸드에 그냥 묶이는 카드예요. 그래서 초를 쓰는 거야. 아, 근데 이거
정의를 실현하리라.
일단 쓰레기 하나 줬어. 다음도 쓰레기 갈 거야. 착취동만 나와봐. 아, 혼절은 써먹을 데 없어 나랑. 오케이, 핸드 하나 태웠어. 하, 개사기. 지려버렸다.
카드가 너무 많아요.
지려버렸다. 두 장이나 태웠어. 지금 그러면 저 덱, 저 핸드에 지금 혼절, 소멸, 맹독, 맹독 있는 거잖아. 혼절, 소멸 개무거워. 진짜로. 봐봐. 이제 스노우볼 돌아간다니까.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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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길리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저거 개 좋은 거임, 진짜로. 진짜로 개 좋은 거임. 리얼로다. 우와! 혼절 날아왔네? 핸드 턴다. 이거 소멸 쓸 것 같은데요? 이거 왕파 타는 거 아니야? 씨. 어? 열두 장 남았는데 타면 쓰레기 게임이지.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고마.
고맙다.
니놈에게 내
내 분노를 보여주겠다.
빛이 당신을 태울 저보다 훨씬
<laughs>
카드가 너무 많아요.
호! 호! 맹독을 지켰어. 아무 의미 없죠? 정분 타라. 크, 까비. 초 짜증난다니까 이거. 정분도 못 써. 정분 쓰면 쟤 죽어. 나 정분 그 복제돼가지고
뛰는 건 없다.
이거 안 쳐요.
카드가 거의 없.
없어. 이제 못 잡아.
이글거리는 이빨.
근데 얘 그런 걸 안 내지 않았어? 뭐지? 포기인가?
카드가 얼마 없다.
게임을 포기하셨는데?
고요한
이거 이제 안 내도 되잖아. 굳이 내야 돼?
카드가 없다.
너무하네요.
네가 이겼구나.
빙정 사라지고 한 번 더.
카드가 너무 많네. 인도하리. 카드가 너무 많네.
지지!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인도하리.
되는 것 같은데? 된다 된다 된다. 얘네도 올라가잖아. 되겠다.
고요한 죽음의 왕이 선택해야 한다.
됐다. 지졌어! 후! 야, 진짜 잘했다. 야, 진짜 기우가 잘했어. 레전드 경기다 이거. 봐봐 이제. 진짜 이거 배신 갖고 오면 미친 거야. 봐봐, 절대 못 보지. 레전드!
놀랍군.
<laughs>